자, 노랑 파랑을 각각 이름을 붙이기를 A, B라고 하면, 그러니까 원래는 이런 거죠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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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 B, A, B, B 총 네 가지 케이스가 나올 수 있죠. 그들 중에서 문제가 묻는 거는, 자, 첫 번째 노란 거 일 대 두 번째 파란 거 되는 게 오분의 일이다 이거 아니야? 이 말은 이렇게 두 가지를 말한다. A, B 이거니 그렇지 않아? 그렇지 않나요? 어, 첫 번째 노란 거, 두 번째 파란 거 나오고. 그 전체가 몇 개인다? n개가 있으니까 n 더하기 네 개 중에서 맞죠? 한 개씩 끊으니 중에 n개 되는 거 아니야? 그 말 아니야?
N 플러스 사가 전체인 거죠.
어, 전체 n 플러스 사.
전체 분의 노란 거.
어, 전체가 한 개 줄었지, 맞지?
네.
근데 이제 파란 거 보잖아.
거기에 있는 게 네 개.
그게 문제에서 그러고 오분의 일이네. 그럼 지금 이 차식이죠. 이 차식이니까 한 개가 아니고 두 개가 나오겠지. 그래서 모두 합을 구하는 거야. 그러니까 엄청 어렵게 생각하는 거야, 지금. 어려운 문제 아니거든? 그거 아니야? 어? 이해됩니까? 이 차 방정식 푸는 거야, 그냥. 자, 그럼 뭐 크로스. 그래서 오 곱하기 사, 오, 이십. 맞지? 그러니까 얘는 두 개 곱하니까 n제곱 칠 엔 사, 삼, 십이. 오 곱하면 이십 n이고 n제곱 십삼 엔 더하기 십이는 영. 딱 인수분해 되겠죠, 그죠? 자연순위. 그래서 n은 일과 십이를 구할 수 있고요. 우리가 두 분의 합이니까 이미 알고 있죠. 근과 계수 관계. 해도 되고요. 여튼 끝났습니다.